안녕하세요. Language Mastery입니다. 일월 오 일 일요일에 어, 제칠십칠 회 Golden Globe Award가 있었어요. 그때 봉준호 감독이 만든 기생충, Parasite, Parasite, 기생충이 어, 외국어 영화상을 받았죠. 정말 자랑스러워요. 그리고 저도 봤는데 어, 작품성이 참 뛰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봉준호 감독이 그 시상식장에 딱 올라와서 얘기를 하죠. 어, 자기가 좀 영어가 안 되니까 translator를 데리고 왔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잠깐 어, 하나 짚고 넘어가자면 translator는 문서를 번역하는 사람을 얘기해요. 반면에 봉준호 감독은 통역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죠. 그렇기 때문에 interpreter, interpreter, interpreter를 데리고 왔다고 말을 해야 돼요. 근데 봉준호 감독님 어, 좀 영어 좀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더 노력을 하시면은 아마도 다음에는 어, 본인이 스스로 그 멋진 소감을 영어로 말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저도 지금 이 통역하시는 분의 통역을 듣고서 느낀 것이 역시 어, 자기가 어, 언어를 공부해서 말하는 것이 훨씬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어, 자기가 생각하는 그 쓰고 싶은 단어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말하는 그 환경에 따라서 달라지잖아요. 어떤 단어를 선택해야 될지. 뜻은 같지만 아 다르고 어 다르다는 뜻이 느낌이 좀 달라지는 말도 있고요. 아무튼 어, 한번 살펴봅시다. 이제 봉준호 감독님이 그러죠. 자막, 어, 서브타이틀의 장벽을 한 일 인치 정도의 장벽을 뛰어넘으면 여러분들은 훨씬 더 많은 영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라고 수상소감을 밝혔어요. 정말 멋지죠. 그래서 음, 영어로 어, 통역하신 분이 이렇게 얘기하죠. Once you overcome the one inch tall barrier of subtitles, you will be introduced so many amazing films. Once, 한 번 더 할게요. Once you overcome the one inch tall barrier of subtitles, you will be introduced so many amazing films. 여기서 이제 once 뭐 뭐 한다면, you overcome 당신이 극복한다면, the 일 인치 일 인치 크기의 장벽, 어떤 장벽이냐면 barrier of subtitles, 자막이라는 장벽을 일 인치만 어, 뛰어넘는다면은 you will be introduced. 당신은 더 많이 소개될 거예요. 소개받을 거예요. So many amazing, amazing films. 어, 굉장히 좋은 영화들을 소개받는다. 그러니까 여기서 영화라는 단어를 films라고 썼죠. Film.
그 다음에 어, 멋진 영화들, 굉장히 좋은 영화들 할 때 amazing films를 썼고요. 여기서 이제 제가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사람에 따라서 이렇게 통역하는 게 달라지겠죠. 어, 이분은 지금 you will be introduced라고 썼어요. 그러니까 당신이 소개받는다. 그러니까 이거는 첫 번째 스텝이겠죠. 그러니까 자막이라는 그 언어라는 장벽을 조금만 더 뛰어넘으면 우리가 정말로 많은 영화들을 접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접하는 것이 일 단계고 일단 접했으면은 이 단계로는 우리가 이제 즐길 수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어, 저 같았으면은 아마도 성격에 의해서 제 성격에 의해서 you will appreciate, appreciate라는 단어를 썼을 것 같아요. 통역을 한다면은. 그러니까 지금 you will be introduced 한다는 얘기는 수동적인 거죠. 수동태를 썼어요. 그러니까 당신이 더 많이 소개받을 거예요 라고 했고, 제가 만약에 한다면은 you will appreciate, appreciate라는 단어는 뭐 감사하다라는 뜻도 있고 어떤 뭐 경관을 즐기다, 뭐 어떤 상황을 즐기다, 감상하다, 작품을 감상하다 이런 뜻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라면은 어, you will appreciate. 그러니까 이 단계인 거죠. introduce를 받고 나서 그 다음에 이 단계로 어, appreciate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appreciate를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적극적인 느낌이 나는 거죠. 그렇게 썼을 거예요. 아무튼 음, 그래서 우리는 어, 언어를 이렇게 배울 어, 배울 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조금 더 열심히 하셔서 어, 본인의 그런 소감을, 우리가 이제 세계로 진출하잖아요. 한국인들은 세계로 진출해야지 돼요. 어, 그래서 넓은 세상에 나와서 이렇게 자기가 소감을 발표할 일이 있거나 어떤 그 어, 말을 할 일이 있을 때 이렇게 자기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정도로 어, 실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로 한 가지 더 이렇게 어, 상식적인 면으로 얘기, 어, 상식적인 선에서 얘기하고 싶은 것이, 우리가 왜 골든 글러브 시상상, 시상식이 있고 오스카 시상식이 있죠. 그러니까 다른 말로 오스카 시상식은 음, the Academy Award라고 하죠. Academy Award가 있는데 어, 그러니까 상을 주는 주체가 다르, 다른 거죠. 우리나라 뭐 케이비에스 연기 대상, 뭐 엠비씨 연기 대상 이런 것처럼요. 어, 상을 주는 주체가 다르고, 그 다음에 골, 어, Golden Globe Award는 그러니까 티비쇼랄까 영화랄까 뭐 드라마 모든 그런 그런 걸 다 총 어, 망라해서 상을 주는 것이고, 이 Academy Award 오스카 시상식은요, 어, 영화에만 한정이 돼서 상을 준답니다.
어, 그리고 그 본래는 Academy Award라는 단어를 썼었는데 이천십삼 년부터는 공식적으로 오스카 시상식이라는 말을 쓴대요. 근데 그게 이제 그 Academy Award 그 company에서 일하는 그 librarian 그 일하는 사람의 어, 사람이 어, 그 상을 statue 그 상을 보고서요. 트로피, 우리말로 트로피라 그러죠. 그 상을 보고서 어, 어 우리 삼촌 오스카를 닮았다라고 했대요. 근데 그 이제 그 와중에 그 칼럼니스트도 있었는데 그 칼럼니스트가 그 이후에 그 자기 칼럼을 쓸 때 오스카라는 단어를 쓰기 시작했대요. 뭐 그런 설이 있답니다. 아무튼 어 우리 대단한 그 봉준호 감독님을 비롯해서 그, 그 영화 그 관계자들, 그 다음에 연기하시는 분, 연기자분들 정말 대단해요. 자랑스럽고요. 어, 안 보신 분 있으면 음, 어, 한번 어, 보시길 추천합니다. 그리고 영어 공부도 조금 하시고요. 어, 어, 자막은 어, 제가 몇 가지 그 영어 문장은 어, 자막으로 나갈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어, 다음에 또 어, 다른 그 소재를 가지고 만나요. 안녕.